들어가는 겁니다. 오스, 멋도 없고 재미도 없는 컨텐츠입니다. 수련생들을 위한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또 지켜보면 다 도움이 되니까. 도장에 입문하러 오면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이게 뭘 하는 건지 미리 이제 영상을 찍어서 수련생들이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쿠도를 하실 분들도 보면 좋겠죠. 준비운동과 기본 자세에 관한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인사할 때 원래 이렇게 오스하죠. 이 오스라는 동작에 인사할 때 하는 게 사실은 준비, 일본말로 카마에라 합니다. 카마에. 마음을 정렬하고 인사를 하는 거예요, 원래는. 근데 준비 동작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가 이렇게 자연체처럼 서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11자로 만들어서 하체를 정렬해주면 하체에 힘이 들어갑니다. 실제 팔자는 약해요. 팔자걸음이 남자다워 보이긴 한데 실제로는 11자가 강합니다. 그래서 자연체에서 있다가 손을 교차해서 11자로 만들어주면서 여기서 낮춰주는데, 그냥 이렇게만 하면 의미가 없죠. 이걸 왜 하는지 알아야 돼요. 가슴을 오픈해 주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들이마시는 거랑 최대한 들이마시는 거랑 달라요. 이 상태에서 가슴에 최대한 공기를 넣는데, 실제로 카마에를 할 때는 심호흡을 한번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호흡을 내뱉을 때 옆에서 보면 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잖아요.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나오도록 이렇게 됐습니다. 쿠도는 전통적 방식의 수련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 그거를 간략화시키고 필요한 부분만 의식을 해서 연습을 합니다. 그 부분을 잊지 말아 주시고, 뭐 호흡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뜻이 있겠죠. 너무 복잡해요. 특히 돌려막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다 버렸습니다, 쿠도는. 근데 그 중에 필요한 부분을 취해서 훈련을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준비하게 되면 걸려서 공기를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공기를 아랫배로 내리면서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서는 겁니다. 준비 자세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준비 운동을 하다 보면 이렇게 하는 동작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체조에 안 나오니까 되게 어색해 하는데, 말 그대로 아킬레스를 준비 운동할 때 한번 당겨주는 겁니다. 여기가 생각보다 쉽게 끊겨요. 그래서 준비 운동할 때 대충 대충 하지 마시고 뒤꿈치를 강하게 부딪힌다 생각하고 자기 옷을 잡으면서 당겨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기합을 넣으면서 아이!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무릎 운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국민체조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이 부분은 이 다리가 옆으로 갔을 때 정면을 봐야 됩니다. 정면을 보고 있으면 흔들리지 않고 이 부분 자체가 스트레칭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의외로 펀치를 치거나 킥을 찰 때 다리가 회전하는 장력을 받게 돼 있어요. 같이 돌아가거나 킥이 한번 돌아간다 치더라도 투 같은 거 칠 때 장력을 받게 되죠. 그 부분을 스트레칭 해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그래서 이 부분이 수련생들이 같이 돌아가요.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러면 안 됩니다. 좀 강하게 탕 치주셔야 돼요. 탕 하고 그대로 푹 앉아주는데, 앉아줄 때 뒤꿈치가 뜨면 안 돼요. 붙여서 앉아줍니다. 그렇죠? 그리고 둘, 둘, 셋 이런 식으로 셋, 둘, 셋. 유발 돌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무스비다치. 무스비가 이렇게 묶여 있다는 뜻이에요. 띠처럼. 그러니까 뒤꿈치를 여기 두고 다리를 이렇게 벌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다리꼴로 하면 무스비다치 하면 몸을 앞으로 수그릴 때 발끝을 모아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눌렀을 때 뒤꿈치로. 이게 그냥 여기서 앞뒤 하는 거랑 이 상태에서 골반을 벌린 상태에서 앞뒤 하는 거랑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 준비운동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최대한 당겨줘야 되겠죠. 둘, 셋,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이렇게 띠맨 모양처럼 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게 무스비다치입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발을 모아서 이렇게 쓰면 균형이 안 잡혀요. 이걸 벌려서 차렷 자세에서 균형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무스비다치 전통적인 자세입니다, 원래. 자, 그리고 발차기 전 준비 운동을 할 때 이제 이렇게 가죠. 저희가 손 기본기를 하고 나면 발 기본기를 합니다. 발 기본기 하기 전에 손 기본기 하면서 굳어있던 다리를 또 풀어줘서 준비 운동을 두 번 합니다. 기본기를 할 때. 그때 다리 벌려서 내려가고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뒤꿈치를 들지 않고 붙인 상태에서 눌러줍니다. 그리고 대기하다가 반대로 하면 눌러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하나 하고 보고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정면 보고 무릎을 살짝 끌어당겨서 앞쪽으로 스트레칭 해줍니다. 두 번째로 여기서 무릎을 끌어당겨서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스트레칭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알겠죠? 뒤꿈치 뜨면 안 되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앞으로 수그리는 거는 우리 체육 시간에 하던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이렇게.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뒤쪽을 스트레칭 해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 할 때 신발을 신고 있기 때문에 길거리에서 땅바닥에 앉아서 스트레칭 하기가 어렵죠. 근데 우리가 보통 도장에 오면 다리 풀으라 그러면 다 앉아서 스트레칭 합니다. 맞죠? 그래서 일상생활을 할 때 신발을 신은 상태로 회사에서 일을 하시거나 일상생활을 할 때 다리를 풀어주는 동작이 방금 이거랑 이걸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이렇게 앉아 계세요. 균형 잡으면서 뒤꿈치 붙이고, 그리고 보면서 앞으로 땅바닥에 주저앉지 않고 준비 운동을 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간단하게 밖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준비 운동 중에 없지만 팁을 하나 드리면, 저희가 이제 이 뒤쪽을 스트레칭 하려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맞지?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되는 사람은 아무 상관없이 되는데 안 되는 사람은 이 정도밖에 안 되죠. 근데 이 사람이 밑으로 내려가려고 노력을 하면 여기가 스트레칭 되는 게 아니라 이쪽 부분이 스트레칭 됩니다. 그래서 등 쪽을 다치는 경우도 봤어요. 자, 너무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하지 말고 애초에 균형을 잡기 쉽게 살짝 다리를 벌려서 손바닥을 땅바닥에 짚습니다. 역으로 생각해 보는 거죠. 붙인 상태에서 다리를 펴는 겁니다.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다리를 펴는 거예요. 너무 이렇게 쪼그려 앉을 필요 없으니까 살짝 앉아가서 다리를 손바닥 붙이고 그대로 이렇게, 만약에 이 정도에서 안 된다 그러면 다리를 펴려고 노력을 하면 허리보다 이쪽 다리 뒤쪽에 좀 더 자극이 많이 가겠죠. 자, 그리고 제일 이제 준비 운동 중에 나오는 것 중에 돌려막기라는 게 있습니다. 예, 전통 가라데에 있는 동작인데 그 부분도 이게 무슨 기법이라니 기법이라니 이런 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무슨 기법인지 그냥 쿠도에서 하는 걸로 준비운동에서 준비운동 중에 딱 한 번 나오죠. 그거를 왜 하는지 간략하게 알면 됩니다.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리는 거다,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쿠도에서는 필요 없어요. 딴 데서는 뭐 어떻게 하는지 제가 모르니까. 자, 설명해 주면 준비하게 되면 탁, 아까 첫 번째 설명한 것처럼 이 자세가 되죠. 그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모아서 반원을 그리면서 다리를 안짱으로 틀어줍니다. 이때 얼만큼 앞으로 나가냐면 엄지발가락 끝이 뒤꿈치 끝이랑 일직선이 되죠. 옆에서 보면 일직선, 한족장이라고 그러죠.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안쪽으로 해주고 몸은 사선이 아니라 약간 정면으로 하려고 해주고 다리를 발가락으로 지면을 움켜잡아서 완전히 바닥에 고정시켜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골반을 앞쪽으로 탁 해줍니다. 준비 자세가 똑같죠, 사실은. 자, 이 상태에서 돌려막기를 해보는데, 돌려막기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서 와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맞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했던 호흡도 나오고 손 동작도 나오는데 돌려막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패링이라고 생각하세요. 주먹 날라오면 이런 식으로 하잖아. 물론 완전히 똑같진 않아요. 근데 몸이라는 게 결국은 동작이라는 게 우리가 돌려막기 안에 있는 동작을 쓰게 돼 있습니다. 나오면 이렇게 하고, 맞죠? 앞차기 날라오면 이런 식으로 하죠. 그리고 발차기 같은 거 걷어 올릴 때 이런 식으로 걷어 올립니다. 이런 식으로 미들킥을 막고, 즉 이 동작들을 그냥 한때 뭉쳐놔서 하는 거지 이거 자체가 막기가 아니에요. 전통 가라데에서는 그렇게 하는 데도 있고 저도 그런 걸 배워보기도 했지만 실제로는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냥 이런 동작을 하는데, 그럼 여기서 이런 동작을 뭉쳐놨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눈으로 보기에 굉장히 자연스럽고 주변이 원으로 되어 있다 생각, 이 원을 훑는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돌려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동작이 갈 때는 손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이렇게 딱 하는데 손끝이 먼저 되면 손가락 다치겠죠? 손바닥의 안전한 부분으로 훑듯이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하게 되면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중심선에서 맞춰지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하면 여기서 하나 할 때 이 손은 하나 올라가는 거죠. 똑같이 하나 이렇게 올라가서 둘 여기까지, 맞죠? 여기서 그러면 하나 둘 위아래 일직선을 맞춰주세요. 셋 일직선 맞춰주고, 넷 일직선 맞춰주고, 여기서 명치 앞에서 모아서 팔꿈치를 몸에 붙여서 타고 뒤쪽으로 가면 가슴이 오픈이 됩니다. 이때 공기를 최대한 가슴 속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내쉴 때 아까 준비 동작과 똑같이 공기를 밑으로 내리면서 하는데, 이 손은 턱을 민다는 느낌으로 가고 조금 밑에서 올라오는 무릎 같은 거를 막아낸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호흡을 숨을 최대한 들이마셨잖아. 최대한 내쉬고 마지막 장숨을 틀어내시면 됩니다. 다시 여기서 하나 둘 셋, 최대한 빠르게 셋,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준비 운동 중에는 이렇게 해서 한 상태에서 좌측으로 해서 이렇게 할 때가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옆으로 갈 때 이 손이 뒤통수를 타고 가서 위아래가 일직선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해주는데, 그냥 이런 스트레칭입니다. 이런 스트레칭. 스트레칭을 깊은 호흡과 함께 해주는 겁니다. 뒤로도 마찬가지. 위에 손이 뒤통수를 탄다고 생각하시면 간단합니다. 영상에서는 제일 간단한 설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이해해 주시고, 하실 때 돌릴 때 자연스럽게 수도 부분으로, 그 다음에 원 운동으로 그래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옅게 하면 안 돼요. 깊게. 마지막 탁 쓸어내야 돼요. 아랫배 힘주면서. 이거와 이거를 아까부터 계속 강조했잖아. 이렇게 오픈했을 때 공기가 횡격막이 밑으로 처집니다. 폐가 그냥 앞으로만 부푸는 게 아니라 밑으로 처져요. 그리고 올리면 횡격막이 위로 올라갑니다. 우리가 밥 먹고 뛰면 옆구리 아프죠? 그게 횡격막에 경련이 와서 그런 건데 준비 운동할 때 그냥 그거 한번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깊은 호흡을 계속해서 호흡을 할 때 횡격막이 움직이는 게 자연스러워지면 아주 조금이라도 호흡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부키 같은 거 할 때도 최대한 가슴을 펼 수 있는 동작을 그냥 해주는 거예요. 무슨 이런 동작이 무엇인지 의미를 두지 마세요. 쓸모없어. 그리고 호흡할 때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극진 때 저도 했는데 아무 의미 없어요. 왜 하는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일단 쿠도에서는 의미 없어요. 소리 내는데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공기를 힘차게 내뱉는 정도면 됩니다. 자, 그 정도로 해주시고 아까 돌려막기 할 때 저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섰죠. 이거를 이제 삼전서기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준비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겠죠. 바로 화면 발 당겨서 오스 하는 거. 초보자분들 꼭 보시고 도장에 새로 입문하신 분들 준비운동할 때 똑바로 해야 그때부터 마음의 준비가 되는 거예요. 사람은 원래 운동하기 싫습니다. 내가 하지 말라고 시켜요. 근데 준비운동부터 해서 워밍업이 제대로 돼야 수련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수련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왕 쿠도 하는 거, 이왕 연습하는 거 정확한 동작으로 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재미도 없고 뭣도 없는 영상을 찍어보게 됐습니다. 오스.